발효 음식은 왜 우리 몸에 좋을까요?
질문이 진짜 넓습니다. 그죠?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아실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사람이 먹는 음식 중에요, 30% 정도는 발효 음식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음식을 발효 과정을 통해서 만들고 있다는 이야기인데요. 김치 말고도 굉장히 많은 발효 음식이 있습니다. 독일 같은 경우에 사우어크라우트라는 것들을 복용하기도 하고, 아시아권의 된장, 고추장, 간장, 나또, 인도네시아에 있는 템페나 유럽의 치즈, 요구르트 등도 모두 발효 음식입니다. 여러분, 빵도 실제로는 발효 음식입니다. 발효가 과연 무엇인가 인데요. 음식물을 놔두게 되면 균이 어디선가 날라와 가지고 손상이 옵니다. 부패균이 들어와 가지고 머물게 되면 썩게 되고요. 유익균이 음식물에 들어가 가지고 보관기간을 늘려주고 음식물이 좀 더 소화를 쉽게 되도록 해주고 맛이 개선되는 등의 장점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발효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어떤 균이 들어와서 음식물에 영향을 줬는데 사람한테 해를 끼치면 부패라고 이야기하고 해를 끼치지 않고 도움이 되면 발효라고 하니까, 쉽게 얘기하면 발효 음식은 당연히 사람한테 도움이 되겠네? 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이런 몸에 좋다라고 생각한 균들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인간의 몸에 영향을 주게 되고 서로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지역마다 유산균이나 세균에 반응하는 정도가 다릅니다. 흔히 유산균을 먹으면 좋아요 라고 얘기하는데 최근에 우리한테 익숙한 김치 유산균을 썼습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시아권의 사람들한테는 이 지역에서 나오는 유산균들을 활용했을 때 훨씬 생착률, 더 잘 살고 잘 버틴다는 것들이 결과가 있기 때문에 얘기들 하기 시작한 거거든요. 음식들에 따라서 차이가 있고요. 유산균이라 몸에 좋습니다 라고 해서 독일 사우어크라우트를 만들어서 먹는 것들 보신 적 있을 텐데, 실제로 독일 애들이 만들 때는요, 정말 김치처럼 엄청나게 짜게 만듭니다. 막 5kg, 6kg씩 만들어서 겨울 내내 보관했다 먹어요. 야채를 썩지 않고 먹기 위해서 방법을 썼던 거라서 그 과정에서 유익한 유산균들이 발생하고 그걸 먹으면서 효과를 얻었던 거죠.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발효를 생각할 때 어떤 목적이 있어서 다양하게 좋았다라고 보시는 게 있고요. 한약에서도 과연 발효를 했었을까요? 당연히 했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신곡이란 약재가 그것인데요. 신곡이란 약재를 언제 쓰냐면 소화기가 약하고 소화기의 효소와 유산균이 부족할 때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생제를 먹고 애들이 설사를 하거나 그러면 불황금 정기산이라는 약에다가 신곡을 많이 넣어줍니다. 논문으로도 밝혀진 것처럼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시키고 좋은 균을 많이 넣는다고 돼 있는 거죠.
우리나라 대표 발효음식 하면 된장이 생각이 나는데 된장은 어떤 효능을 가지고 있을까요?
대표적인 발효 음식 중에 하나고요. 국가에서 농촌진흥청이니 여러 가지에서 연구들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된장은 애초에 영양이 굉장히 풍부한 콩을 발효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영양적으로, 기능적으로 굉장히 좋은 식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재밌는 것은 콩 자체보다 된장이 단백질 함유량이 좀 낮습니다. 된장의 효과를 연구를 해봤더니 된장은 항돌연변이, 항암의 효과가 있고 항산화, 항노화의 효과가 있는 것도 알려져 있고요. 혈압 강화 효과가 있어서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의미가 있고 항균, 항염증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항비만 효과가 있어가지고 된장을 먹으면 살이 좀 덜 찌는 경향성을 보일 수 있고 면역 체계를 조절하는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디서 효과가 오는지도 사람들이 궁금했을 텐데 된장에는 리놀산, 레시틴이라는 성분들이 있어가지고요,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는 것을 방지하고 이미 쌓인 것들을 없애는 효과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된장류에는 굉장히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불포화 지방산들이 동맥경화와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효과를 보여주고요. 재밌는 것은 그냥 삶은 콩 자체는 면역 증강의 효과를 보이지 않습니다. 된장의 경우에는 면역 증강 효과를 가지고 있는데요. 대식세포 사이토카인 생성을 증가시켜서 면역 시스템을 활성화될 수 있게 도와준다는 거죠. 결국 그냥 삶은 것과 된장의 차이는 안에 들어있는 세균, 미생물의 차이가 있을 텐데 이 아이들이 그런 역할을 해준다는 겁니다. 콩보다 된장을 먹는 게 무조건 좋겠네요 라고 하실 수 있고, 어떤 분들은 근데 된장이 콩보다 단백질 함량이 낮대, 단백질 때문이면은 그냥 콩을 먹는 게 나은 거 아니야 그러실 수 있는데, 된장이 콩보다 단백질 함유량이 낮은 대신에 소화가 잘 돼서요 30% 정도 단백질 흡수율이 높습니다. 즉 함유량은 적지만 흡수율이 좋기 때문에 전체적으로는 더 효과가 좋게 흡수할 수 있다는 뜻이고요. 그 이유는 미생물 효소들에 의해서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기 때문에 흡수가 잘 되는 겁니다. 이 아미노산은요, 된장에서만 20종류가 발견되는데 다 곰팡이, 효모, 세균에 의해서 분해 합성이 되고요. 아미노산이 된장 특유의 향, 감칠맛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정말 미생물들이 열일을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좋은 된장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은 뭐가 있을까요?
된장, 간장은 한국 전통 발효 음식이기 때문에 미생물들이 몸에 굉장히 도움이 되지만 거의 대부분 나라의 발효 음식에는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있는데 그 하나가 뭐냐면 염분입니다. 염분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된장 자체를 많이 먹는 것은 좀 피하는 게 좋고요. 그렇기 때문에 된장과 궁합이 좋은 음식은 채소입니다. 채소에는 식이섬유도 많고요, 비타민도 많이 들어있어서 된장에 부족한 것들을 보충해 줄 수 있는데, 된장에 나트륨을 배출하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궁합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칼륨이 많이 들어있고 비타민이 풍부한 것들이 부추, 오이, 당근, 시금치 등이 있는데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서 좋습니다. 된장에 버무린 시금치, 오이, 당근을 먹을 때 된장을 찍어 먹으면 좋고요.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은 미역과 다시마가 있습니다. 콩 성분이요, 요오드의 배출을 돕습니다. 미역과 다시마가 요오드를 보충하는 데도 효과가 있고요. 거꾸로 미역, 다시마를 너무 많이 먹어서 요오드가 많이 쌓일 때 된장을 통해서 배출을 돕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서로 간에 도움이 될 수 있고, 섬유질이 풍부하기 때문에 위장을 보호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발효 음식은 우리 몸에 다 좋나요? 발효 맥주가 생각이 나는데 술이잖아요. 괜찮을까요?
발효는 우리가 늘상 먹는 빵, 술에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발효를 통해서 얻는 물질은 대표적으로 알코올, 젖산, 김치나 치즈, 요거트 등에 들어있는 것과 아세트산, 우리가 식초도 발효를 통해서 만들거든요. 발효가 되었다고 해서 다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특히 술 같은 경우에는 최종 산물인 알코올을 섭취하기 위해서 일부러 만드는 거란 말이죠. 좋을 리가 없죠. 여러분이 먹는 술들은 대부분 오랫동안 보관하기 위해서 살균 과정을 통해서 효모를 없애거든요. 오래 놔두면 다 식초가 돼버리거든요. 알코올과 그에 따른 부산물만 보관하고 있기 때문에 발효를 통해서 생길 수 있는 이득은 좀 적고 알코올로 인한 단점이 높기 때문에 좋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어떻게 좋은 거를 먹고 싶습니다, 술은 꼭 먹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요? 라고 하실 때에는 효모가 남아있는 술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막걸리들, 일본주, 우리 흔히 말하는 사케 같은 것도 비여과 상태로 유통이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효모가 계속 살아있기 때문에 유익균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요. 유익균을 먹는 것과 알코올을 많이 먹는 것의 손실을 따지자 그러면 어쨌든 술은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발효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문화권 내에서 발효한 음식들이 몸에 더 좋으니까 기억해 주시면 좋고요. 그렇다고 해서 서양권에서 만들어 놓은 발효 음식들이 꼭 나쁘다는 건 아니니까 잘 챙겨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러분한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요, 요구르트 먹는 분들 많이 있을 거예요. 사실상 설탕물에다가 유산균만 넣은 거기 때문에 요구르트 대신에 물김치 있습니다. 치즈를 먹이는 것도 괜찮기 때문에 유산균 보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도 여러분의 건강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나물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